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육만 원과 칠만 원 사이에서 계속 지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지겨울 수 있는 구간인데 우리 주주분들 지금 너무나 잘 버티고 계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이렇게 눌렸을 때는 또 누군가한테는 매수에 대한 기회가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는 또 어떤 식으로 매도에 대한 포인트를 잡아가셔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정말 싸게 물량을 잡으셨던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제가 정말 말씀드리는 건데 아직 사실 매도하실 시기는 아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정말 싸게 물량 잡으신 분들은 어 저는 이 마지막에 나오는 상승파동 다 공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근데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 텐데 영상 잠깐만 하나 보여드릴게요. 팔월 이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자, 당시에 뭐라고 했었냐면 지금 사천오백만 주 팔려면 한참 남았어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도 왜 안 팔고 있어요? 올랐을 때도 안 팔았어요. 횡보할 때도 안 팔았어요. 지금이라고 팔까요? 안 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원전을 정부와 연결짓지 마시고 그냥 이 두산에너빌리티만 보자라고 제가 당시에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잘 보시면은 사실 요때가 진짜 공포였죠. 막 정말 그 끝났나? 근데 거짓말같이 회복을 빠르게 해줬고 지금도 그냥 횡보를 잘 해주고 있어요. 근데 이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요 수급이다라는 거를 저는 좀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수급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잘 보시면은 두산에너빌리티에서 그냥 팔월하고 구월까지만 딱 볼게요. 외국인들이 팔십칠만 주 매수네요. 그죠? 그리고 기관들은 좀 매도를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사실 수급적으로만 보면은 그렇게 좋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항상 이럴 때는 날짜를 바꿔서 꼭 보시는 습관도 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외국인들이요 이십오 년도부터 구월까지 팔십일만 주 매도한 상태네요. 그죠? 그리고 기관들이 삼백오십만 주, 금투가 이백오십만 주, 연기금은 이백이십만 주. 사실 뭐 수급적으로는 이십오 년도는 어 괜찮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날짜를 바꿔가지고 볼게요. 이제부터 깜짝 놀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일 년만 딱 체크를 해볼게요. 자, 지금 단위를 이제 바꾸겠습니다. 천주 단위로 바꿨어요. 외국인들이 무려 사오일칠칠입니다. 사천오백만 주라는 뜻입니다. 엄청난 물량을 쥐고 있죠. 그리고 기관들은 오히려 얼마 안 돼요. 오백만 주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거는 왜 외국인들은 매도를 안 하고 있을까요? 결국은 가격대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잖아요. 사천오백만 주를 매수를 해놨는데 겨우 지금 팔, 아까 팔십만 주 정도였나요? 이거 뭐 팔아봤자 얼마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직 마지막 파동은 남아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자, 어디서 싸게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이거 간단한 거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두산에너빌리티에서 현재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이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딱 하나 보이시죠? 육만 원 구간에. 한마디로 매물대 하단에 왔을 때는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 잡으면 굉장히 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 두꺼운 매물대 아래로는 또 매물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은 만약에 이 육만 원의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는데 육만 원을 깨고 내려가 버린다 라고 했을 때는 사실 수직 낙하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매물이 없기 때문에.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두산에너빌리티가 저는 급락이 나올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혹시나 이런 식으로 순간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진짜 저점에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는 것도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까? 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상으로 가서 좀 보시더라도 이번에 이제 오월하고 유월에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게 월봉상으로 가면은 어마어마한 거래량이거든요. 여기 약간 넓게 펼치면은 이 오월과 유월에 들어왔었던 거래량이요, 지금 이십일 년도 유월에 터졌었던 거래량 이후로 역대급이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많은 지금 매물이 쌓여 있겠어요. 그래서 이 매물을 지금 소화하기 위해서는 어, 이런 식으로 기간에 대한 조정과 가격에 대한 조정이 필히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겹다라고 해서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얘가 다시 또 위로 찍습니다. 또 매물대 상단을. 그때 거래량이 터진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랠리가 나오는 거고, 어, 찍었는데 거래량이 안 터진다. 그럼 이런 식으로 그냥 눌림 조정 받고 다시 또 조-, 계속 조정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하고 그리고 구독자분들하고 이렇게 화살표를 만들어 놔가지고 그냥 화살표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노란색 화살표는 이런 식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을 의미를 하고요. 평상시에는 아무것도 안 뜹니다. 아무 화살표가 없을 때는. 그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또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는 매도에 대한 타점. 그래서 매도할 때도 이렇게 가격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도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을 눌러주시고 말씀을 주십시오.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여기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우리 구독하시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구독자분들한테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뭐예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올라갔을 때는 어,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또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박스권 안에서 매매를 하는 거는 현재 가격에서 매수하셨던 분들한테 해당하는 거니까 꼭 좀 집중을 해주시고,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요 칠만 원 가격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두산에너빌리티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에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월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자, 우리 주주분들 두산에너빌리티의 월봉상의 모습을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두꺼운 매물이 깔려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항상 이 매물 안에서는 계속 왔다 갔다 횡보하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매물대 사이에 껴있을 때는 그냥 최대한 저점에서 오는 걸 기다리려고 하고요. 만약에 저점에서 매수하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아예 매물대 상단을 돌파할 때 따라가는 매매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훨씬 더 빠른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워낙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다 보니까 정말 매물이 두껍게 쌓였고 그 매물을 지금 소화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조정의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이 앞으로는 더 죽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저는 분명히 횡보의 흐름이 계속 나올 수 있다는 걸 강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